남들 놀 때 이렇게 어, 교육을 듣고 남들 놀 때 행동을 하고, 그러면 나중에 남들 일할 때 여러분들은 놀게 됩니다. 그래서 Everyday Christmas란 말 들어보셨어요? 네, 클라스엠을 통해서 Every, Everyday Christmas가 여러분들께 펼쳐졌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아, 오늘 가장 멀리서 오신 분이 계실까요? 혹시 내가 가장 멀리서 왔다 하시는 분? 네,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좀 계세요. 얼굴 표정 보면 제가 알거든요. <laughs> 네네. 네. 어디서 오셨어요? 말씀해 보세요. 네. 선물 드리려고 그래요. 어디서 오셨어요?
빨리 해봐요.
어디요?
어디서 왔지? 울산.
약수.
울산.
<laughs> 네, 어디서 오셨어요? 어디?
일산.
일산에서? 네, 일산에 남자분이 오셨네. 또? 네. 네. 시흥. 시흥. 시흥보다 일산이 좀 멀죠? 네. 또? 수원. 수원이 더 머나요? 일산보다? 아, 그래요.
일산이 뭔데?
좋습니다. 일산하고 수원에서 오신 분 두 분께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멀리서 오셨으니까 맛있는 거 좀 박수 한번 해주세요.
봐봐, 봐봐. 받으세요.
네, 네, 네. 여기 사장님 앞쪽으로 와서 받아가시고, 네.
오, 어떻게 받았어요?
자, 여기 드리고, 네, 선물은 많이 있으니까요. 네. <laughs> 좋습니다. 아, 우리가 여러분들 한 번 사는 인생인데 웃으면서 사랑하면서 사는 게 좋을까요? 찡그리면서 미워하면서 사는 게 좋을까요?
웃으면서 사랑하면서 복이 와요.
그렇죠. 네, 웃으면 뭐가 온대요? 그렇죠. 복도 여러분들이 만드는 겁니다. 웃으면 좋겠죠? 네, 여러분, 어, 저를 제 말 한번 따라보겠습니다. 위스키, 와이키키, 이놈의 새끼.
위스키, 와이키키,
<laughs> 네, 웃으니까 기분이 좋아요, 안 좋아요?
키키.
기분이 좋아야 일도 잘 되는 겁니다. 그렇죠? 자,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서 제 소개 간단히 드리고 어, 여러분들이 만난 클라스엠에 대해서 안내를 드릴 겁니다. 어, 제 원산지는 충청남도 네, 천안이고요. 나이는 몇 살처럼 보이세요? 오늘 처음 오신 분 중에서 스물아홉이래요.
스물아홉.
삼십 대, 스물일곱, 스물한 살.
에이, 그건 오바다.
스물한 살은 진짜예요, 뻥이에요?
그건 뻥이다.
네? 마흔여섯?
아니야, 스물다섯. 스물다섯.
자, 우리 앞에 스물아홉 맨 처음에 말씀해주신 우리 사장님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네, 저는 네, 스물아홉 같이 보이는 마흔한 살입니다. <laughs> 아, 그리고 어제 제가 생일이었어요.
나 서른여덟인 줄 알았다.
그래서 이제는 앞으로는 우길 수가 없어요. 지금까지는 제가 만으로 서른아홉이라고 우겼었는데 이제는 드디어 사십 대가 됐습니다. <laughs> 네. 자, 과거에 저는 프랜차이즈 창업 전문가로서 많은 사람들의 어떤 자영업을 어, 도와드리는 그런 일들을 했었었고요. 그리고 제가 유통을 만나면서 인생이 좀 바뀌었습니다.
젊은 사람들 막 이런 유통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. 그쵸? 뭐 다단계 하면 막 몸서리칩니다. 당연히 저도 그랬겠죠. 그런데 이 속에 기회가 있다라는 걸 제가 이제 깨닫게 됐어요. 그래서 유통을 접한 게 제 인생의 전환점입니다. 그 유통도 다단계가 있고 다단계가 아닌 후원 방판이 있고 또 방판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그중에 클라스형은 뭐 어떤 거에 속하죠? 네, 그렇죠. 아모레 퍼시픽과 같은 그런 업종에 속합니다. 예전에 다단계를 했었지만 그보다 훨씬 더 어, 수익도 많고 예, 가치가 좋은 회사가 바로 클라세움이죠. 클라세움을 만나서 어, 많진 않지만 월 <laughs> 얼마나 써 있어요?
아, 이런.
네, 이걸 달성을 했습니다. 어, 옆에 계신 분하고 제가 부부 사업자로 활동을 하고 있어요. 음, 이쁘죠? <laughs> 네, 이분하고 제가 십이 년을 만났습니다. 근데 클라스형을 만나서 제가 결혼했어요. 그러니까 이 년 전에 제가 결혼을 한 거예요. 십 년 동안 결혼을 왜 못했어요?
돈이 없어서.
네. <laughs> 맞아요. 모든 문제의 원인은 돈이라고 합니다. 경제적인 어려움과 미래에 대한 불안 때문에 결혼을 못하고 살다가 지금 클라스형 만나서 아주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고 있죠. 이 여자는 제가 결혼한 이유가 있어요.